어서 와. 방탄은 처음이지?
봤어.
라이브 시작한 거 아니야?
왜 여기 아직 안 떴는데?
네, 이제 27쯤 뜰 거야.
생각보다 빨리 뜨더라.
딱 뜨자마자 본인의 이제
떴다, 떴다.
와, 잠깐만, 썸네일.
썸네일.
네가 그거 해달라며.
썸네일. 아, 진짜 너무
가족 사진이야 뭐야?
아니, 살 빼야지.
근데 이게 지금 인터넷 안 되는 거야?
와이파이 있는 것 같은데.
느린 건가?
접속자가 폭주했을 수 있어.
접속자?
됐다, 됐다.
아닌데요, 0명인데요?
들어오겠지.
야, 진짜 이 그림이 와.
오네 이거를.
한 3년 만인가요? 3년만?
좋다잉.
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22년 9월 추석 라이브 이후로 약 30,
맞아.
거의 3개월.
33개월. 어떻게 인사는 해야 되는 거 아니 얼마?
어떤 식으로 인사할 거야?
자, 인사.
아, 우리 인사 하나밖에 없잖아요.
단체 인사가 3년 전이야. 우리 부산 콘서트 이후로 처음 하는 거 아니야?
형, 내가 준비됐다.
둘, 셋, 팡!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어떻게 했어? 이걸로 했어? 뭐 했어?
나 이걸로 했다.
아, 나 순간 이렇게 해버렸네.
야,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You are now.
드디어. 야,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박수 한번 칩시다.
드디어 다 모였다.
3년 만인가?
물론 이 얼굴 상태는 돌아오지 않았지만, 물론 이 얼굴 상태는 돌아오지 않았지만,
아니야, 지민아. 아니야, 지민아. 내년 봄, 내년 봄.
아니, 미친놈이야.
돌아올 거야. 돌아올 거라고 내년 봄에.
아니, 지금 타이밍이 아니잖아. 아무튼 간에 저희가 다시 모였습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지민 씨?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지민 씨?
어떻게 지냈어요, 지민 씨?
지금 저녁
뭐 했는지?
지금 제일 좋은 건 뭔지 알아요?
뭔데?
이게 자야 되는데 새벽에 내가 핸드폰을 들고 있다는 게 제일 행복해.
아, 최고지.
아,
전역한 지 며칠 됐지?
6시 반에 일어나서 제 집에서 저는 아침 좀 해요.
어떻게 해?
거짓말 좀 하지 마라,
내 진짜.
야, 너 입만 열면
그래, 그래!
불침번도 쓰지.
오, 끔찍하다, 야.
방송하고 다시 휴가 복귀해야 될 것 같은 느낌.
그치.
네.
야, 오늘 주말 아니야? 아니구나. 아, 씨. 나 금요일마다.
귀엽다, 귀여워.
아니,
그러니까, 야, 주말 개념이 있어?
와, 나 진짜.
목요일마다
와, 무슨 얘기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지금.
아, 웃기네.
원래 없었는데 가서 생기고 지금 없어지고 있는 거죠 이제.
야, 아, 예. 없는 동안 공연들 아주
그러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멋있었죠.
아, 너 완전 감사합니다. 며칠 전에 석진이 형 공연. 와, 난 낮에 하니까 되게 낮 공연 되게 오랜만에 봐가지고 야외 낮
재밌었어. 진짜 형만 할 수 있는 공연 하더라. 솔직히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는 와, 진짜 지 마음대로 하는 거야.
아니, 나는 제일 충격적이었던 게 갑자기 자기가 연습을 많이 해. 자기가 연습을 많이 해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근데 도전 이러는 거야. 자기 콘서트인데. 콘서트인데 뭔 도전을 해.
남진이 그러고 왜 자꾸 도전을 하는 거야?
아니 자기
계속 감동받았다고 했잖아요.
아, 굿떠요, 굿떠. 구름과 떠난 여행.
묶어줘.
아, 묶어줘.
아, 묶어줘. 묶어줘. 묶어줘가 아니라 Love It이에요.
형 피아노 왜 이렇게 잘 쳐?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잖아요.
그니까.
연습 많이 했더만. 제가 그래서 호비가 스케줄 보더니 형 피아니스트 할 거야?
아 진짜 많다.
형 근데 피아노 그 두 곡 칠 때 필사적으로 형 절대 밑만 보더라 계속.
그러니까.
저는 그 무대 할 때 기도하고 들어가요. 제발 틀리지 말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기도하고 들어가요.
형 정말 자기애가 대단한데?
아 이거 제 굿즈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제 굿즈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니 왜 티셔츠에 자기 얼굴이 있지?
그렇네.
콘서트 너무 좋았어.
아
맞아. 아 호비 콘서트 진짜 멋있더라.
호비는 뭐 처음에 그냥 시뻘겋게 입고 나와가지고 그냥 갑자기 그냥 무대 위에 이은결 선생님 마냥 그냥 지휘대 그냥 마술사로 그냥 장갑으로 막 따라따라 해서 막 마법을 쏴버리더만. 야, 나 마법 마술사 디너쇼인 줄 알았어 처음에. 빨간 장갑 딱 껴가지고.
아니 나는 MIC Drop 나올 때 약간 좀 뭉클하더라.
아 그렇죠.
아니 무대가
봄날,
봄날도 그렇고.
올랐다가 퍼졌다가 뭐 그 가운데만 이렇게 생겼다가.
아니 그게 다 호비 아이디어였대.
네, 형이 만들었.
나 그거 멋있었어. 돌면서 갑자기 아웃되는 거.
뽀뽀 한번 해주고. 아, 근데 진짜 한 근 2, 3년간 남의 공연만 많이 본 것 같은데 볼 때마다 참 기분이 다르더라고요.
예.
관객으로서 보니까.
이제 우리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아니, 저희가 아까 뭐 같이 짧게 여러 가지 촬영해봤잖아요.
예.
그 우리가
아 저희 오늘 그냥 사진 몇 개 가볍게 찍었는데 와 그냥
진짜.
박살 났지, 박살 났지.
콧구멍이 벌렁거리는 게 이 멈추지 않아요.
언제 찍었어? 아, 진짜?
그리고
민망해 놀랬.
아, 카메라가 낯서니까.
옆에 모니터 할 수 있는 그 화면이 있었는데 사진 딱 찍혔는데 제가
<laughs> 나도 막 윙크하는데 막 눈이 파르르 떨리고 막
아 예.
원래 처음에 진짜 어색하긴 해.
너무 어색해.
진짜 어색해.
여러분들 조금씩 빼고 있거든요.
응.
사실 여러분들의 신의를 저버리고 많이 먹었다가 이제 빼고 있습니다. <laughs> 신의를 저버리고 많이 먹었다가 이제 빼고 있습니다.
신의를 저버린데.
아이 지나면 다 잘 빠지지.
신의까지?
유럽 갔다 왔으니까.
네.
나이가 드니까 잘 안 빠지던데.
아 형 또 여기서 우리 또 너무 현실적인 얘기하지 마시라고요.
숫자에 불과해.
아 근데 뱃살이 안 빠지긴 하더라.
이제 한번 빼.
뱃살? 그러니까.
진짜 아랫배가
아, 뱃살 괜찮아.
뱃살 안 빠져.
나왔다니까요.
나 윗뱃살 빠졌네.
복근이 없어요, 여러분.
와 지민이 처음에 소고기 같이 먹을 때 그때 얘 복근 기억하지?
힘주면은.
예, 지민이 처음에 알알이 만져졌잖아. 근데 찰옥수수였잖아 네 복근.
맞아, 털털 털털털털 지금은 털털털털.
기억나지 처음에?
진짜 아랫배가
아, 뱃살 괜찮아.
뱃살 안 빠져.
나왔다니까요.
나 윗뱃살 빠졌네.
복근이 없어요, 여러분.
와 지민이 처음에 소고기 같이 먹을 때 그때 얘 복근 기억하지?
힘주면은.
예, 지민이 처음에 알알이 만져졌잖아. 근데 찰옥수수였잖아 네 복근.
맞아, 털털 털털털털 지금은 털털털털.
기억나지 처음에?
아, 진짜 옛날엔 이걸 어떻게 빼나 했었는데.
근데 저도 하면 하는 성격이니까
잘 뺐더라고.
예.
기다려주세요.
다 빠지게 돼 있어. 다 빠지게 돼 있어.
H 뭐야?
HMH.
예?
그게 뭐야?
하면에.
아,
하면에.
하면에.
저 완전
별거 다 한다, 별거 다 해.
요새 GMG, HMH.
나도 몰랐다.
아, 잠깐만, 우리 신조
화면에.
GMG.
진영 정수리에 땀 보이는데.
아, 왜냐면 나는 1년 동안 혼자 활동을 했으니까 그래서 진짜 너희들 없이 편하게 했었거든. 너희들 있으니까 좀 불편하다.
아, 불편해?
다 나가줬으면 좋겠어.
근데 진짜 나갈래?
오케이, 나 나가.
아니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GMG, GMG.
GMG.
아, 머리가 빨리 자라야 되는데 여기 뭔데 좀 그래. 여기만 머리가 있고 여기만 머리가 있고. 아, 저야말로 좀 나갔다 올게요. 왜 저를, 아, 저야말로 좀 나갔다 올게요. 왜 저를 여기 앉혀가지고.
가발이라고 좋은 게 있어요.
아, 나 지금 얼굴을 못 뜨게 계속 아까부터 이것만 보고 있었어.
앞에서
돌아왔다고요?
아, 귀여워 제가 원래 그런 게 거야.
우리 라이프 진짜 컨텐츠 없다.
야, 우리 아니 할 말을 좀 생각해놓고 않았어?
아, 우리 무슨 말 하려고 했었지 않나?
내년 봄.
아, 몰라요. 저
나보다 몸 안 좋았으면 진짜 그 결투 신청했어.
아, 무엇을 할 것이냐.
네, 복귀를 해야 될 거잖아요.
뭐 어디 부대로? 복귀라는 단어 쓰지 마. 무서워 죽겠어 진짜.
아, 근데 자주 쓰게 돼요. 이게 뭔가.
아,
괜찮아. 야, 3개월이면 다 사라져서 걱정하지 마.
잘못 들었습니다.
이제 우리 플랜들에 대해서 조금씩 설명하는 타임을.
그러니까, 이야기해야지,
오케이. 그럼 어떻게 뭐 플랜 담당 태형이 아니에요?
아, 태형이 해봐.
아니 그러니까 다짜고짜 그거부터 얘기하지 말고 제발.
저 그 전에 안 들었어요.
아니 너네들이 세 글자만 주입시켰잖아. 아니 너네들이 세 글자만 주입시켰잖아.
내년 봄.
그러니까 알겠어. 그러니까 이게
리더가 좀 정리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봐.
리더라는 단어 진짜 어려워.
우리 리더지.
분대장.
그래, 우리 분대장. 그래, 분대장. 야, 분대장. 야. 아니 나.
진짜 미안, 방금 욕할 뻔했어 진짜. 아니 오늘 갑자기 애들이 그 지인들이 그 짤 엄청 보낸 거야. 형 러브버그?
그럼 제가
러브버그.
욕했더만 아닌가?
아니 난 찍는 줄 몰랐지.
했어.
그게 너무 웃기던데.
아니 러브버그가 진짜 한 5마리가 동시에 붙은 거야.
진짜 이게
아, 너무 많았어.
털다가 내가
맞아. 나도 입에 많이 들어왔어.
방금 너가 분대장 얘기하자마자 지금 바로 그럴 뻔했는데. 자, 아무튼 저희 플랜 얘기할게요. 이제 일단 요거 하나는 해야 되니까.
그렇지.
그래서 어마어마한 앨범을 만들 건데 7월부터 본격적으로 좀 아마 같이 모여서 계속 붙어 있으면서 음악 작업에 집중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음악 작업이 언제 나온다?
내년 봄!
그렇지!
내년 봄!
그렇지!
이러려고 준비한 이 세 글자.
언제 나온다?
내년 봄!
그렇지.
내년 봄!
그렇지. 아, 세 글자만 주입을 시키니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내년 봄에 저희 이제 단체 앨범이 진짜로 나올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팬분들이 뭔가 저 이쪽 보고 대화할게요.
아, 나 보면서 이야기해.
네. 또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많이 필요하지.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지.
아, 뭐 하세요?
아, 너 묻은 거 떼주는 거야 지금.
근데 우리 마지막으로 제대로 된 앨범이니까 Yet to Come 나온 그 anthology 말고 얼마나 됐지?
3년 넘었지.
뭐 그거 아니야? Map of the Soul 아니야?
중간에 막 Take Two 이런 거 나오기는 했었었는데.
아니 근데 그거 다 싱글이니까. 다
앨범 말하는
Map of the Soul.
Yet to
House of Cards?
제가 알기로 6년.
네, 20년 됐어, 20년.
6년 됐습니다. 25년인가? 5년 됐습니다.
2000.
제가 최대한 뭐 라이브나 이런 뭐 SNS나 이런 걸로 좀 소통을 열심히 해볼 테니까요. 조금만 저희한테 시간을 주시면 한 번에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미국에서 작업한다는 거 얘기하셨어요?
응.
안 했구나.
안 했어요. 안 했어요.
Wow, delicious. Excuse me.
아니 그래.
잘했어.
예, 미국에서 작업합니다. 예.
그러니까 곡을
저희가 이번엔 좀 근데 좀 완전 약간 초심으로 돌아가서 약간.
그쵸.
사실 녹음을 너무 해보고 싶어요.
안 해본 지 진짜 오래됐다.
지금 가서 해.
나도 3년 됐네.
아니 할 게 많잖아요.
녹음 안
아, 이거 핸드폰 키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아니
아 정말 진짜 아니야, 일부러 저래.
그래. 왜 그러는 거야?
컨셉.
태형아, 내가 왜 그러는 줄 알아? 다 너 때문이야.
왜?
어, 이건 진심이다.
너 때문에 지금 내가 노력을 하고 있는 거야, 태형아.
이가 탄탄해진 게 티가 나?
언제 들어보셨죠?
이틀 전에 너희 집도 가서 내가 다 들었잖아.
아 맞네. 맞아, 우리 맞아, 맞아.
내가 기타 쳐주고 다 들었잖아.
뭐 그런 시간 가졌어?
네, 우리 기타 쳐주고 노래 부르는 시간 가졌어요.
굉장히 따뜻한 시간을
되게 로맨틱하다.
야, 낭만 있다 진짜로.
기타 쳐주고 노래 부르는
새벽 3시에 형은 기타 쳐주고 동생은 프리스타일 노래하고. 야 이거
야, 진짜 멋있다.
재밌었잖아.
아, 재밌었죠.
그 남자 작곡 뭐 그 남자 작사도 아니고.
근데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열심히 빠르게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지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미 다 같이 모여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나 오늘 몇 번을 웃었는지 모르겠어.
행복하네.
즐거워.
아니 확실히
내 얼굴이 웃긴가 봐. 아, 자존감
아니야, 괜찮아 지금.
잘생겼어.
아니, 준비돼 있습니다 저희.
된 거지. 아니 근데 또 두 분은 또 오랫동안 또 밖에 혼자서 계셨는데 또 어떠세요 이렇게? 다 솔직히 내가 맞춰볼까? 솔직히 빨리 왔으면 했지만 막상 오니까 아, 피곤하다.
아, 정답. 정말 이렇게 너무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오는 그 과정에서의 그런 좀 울컥함이 좀.
나도 오열했었어 막 그때. 기타 메고
봤어요.
나 군대에서 왔지.
이 얘기를 지금 3번 동안 얘기하시는데 그래 집중되길 바라시는
나 좀 알아줘. 형 오열하셨대잖아.
계속 옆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나도 울었어. 나도 막 뽕 울었어.
나는 그 마음 알아.
나도 기타 잡고
다음에 울 때는 전화 좀 부탁드려요.
내가 전화로 영통을 해줄게.
영통으로 해주세요. 예.
나는 또 만약에 BTS가 다시 공연을 한다면은 난 그때 또 울컥할 것 같아. 그러니까
무조건이지.
형 근데 진짜 웃긴 게 우리 이제 콘서트 딱 시작했는데 오프닝 때 다 울고 있어.
You're kidding me, girl. You're kidding me, girl. You're kidding me, girl.
해야지.
그래서 내년 봄에 앨범을 시작으로 저희가 투어도 같이 그래서 그 얘기를 하려고 켰고요.
내년 봄에
아니 좀 감이 안 오긴 해.
나머지는 다 헛소리고요. 아, 형 공연 보면서 궁금했던 게 그거를 죄다 영어랑 일본어랑 그런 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도전! <laughs> 자, 이제 도전하는 거야.
근데 좀 쉬워야 이제 같이 좀 이렇게 참여도 하고 다 같이 못 알아듣게 하면 이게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너 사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적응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이 형 이 말 습관적으로 나온다? 진짜 나 막 복귀할 때만 해도 이 말을 계속 하더라고. 너가 지금 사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모르나 본데.
그렇죠. 뭐.
네.
많이 찾아야지.
어떻게
그래서 그거는 아마 이제 이번 주 토요일에 공연이 있는데
공연에서 직접
그때 확인할 수 있다.
아니 지금부터 생각할 거야. <laughs> 아직 생각을 안 해봤어.
내가 그 루틴 보는 영상 있더라 유튜브. 그 복근 운동하는 거 보면서 오케이 하나 둘.
근데 여러분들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원래 호비 형이 그 사기예요. 배가 복근 모양으로 지방이 쪄요.
아 근데 그건 맞아.
그게 사기예요. 그게 옛날부터 그랬어.
아, 진짜 그건 맞아.
여러분들이 보는 게 근육이 아니었다.
살일 수도 있다.
멋있으면 됐지 뭐.
재민 댓글 있어요? 지민 씨?
재민 댓글이요. 지금 제 머리밖에 안 보여요. 아니
내리세요.
아무튼간에
그랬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또 팬분들은 어떠실지 궁금하다.
와 지금 장난 아니에요. 아미 여러분들 지금 633만 4,185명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Damn.
어? 그
용기를 주세요.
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희가 돌아왔다라는 거를 전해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이 이후에 저희가 이제 또 이렇게 단체나 뭐 개개인으로 이렇게 많이 찾아뵈서 이렇게 우리의 이제 항상 우리의 모습들을 그리고 공유를 좀 많이 자주 해야죠, 여러분. 알겠죠?
맞아요.
사실 진짜 작업 말고 웬만한 거는 다 거의 없어서 다른 스케줄들도 있으면
진짜 아예 집중할 생각이에요.
아예.
어디에?
너무 집중하고 있다 지금. 눈 너무 집중했다 지금.
미쳤다 집중도. 와 진짜 미쳤다.
아, 신기했어.
눈 안 감는 거 봐라. 와.
눈싸움 미쳤다 아미라.
야, 지금 자세 완전 그거다. 그 승부에 나오는 조훈현.
아 진짜 왜 이렇게 TMI가
아, 다들 사회에 나오신 지 얼마 안 돼서 이게 아, 좀 힘드네요.
진짜.
다들 아니고.
아니 몇 번 더 하다 보면 좀 적응되지 않을까?
네, 다들 네.
근데 또 이런 맛이지 또.
자, 아무튼 이만 그러면은 이제 이만
날 것에만 인사를 드리고 네.
네, 지금까지 뭐 하시죠.
<laughs> 지금 바로 이렇게?
그래서 저희가 언제 나온다고요?
내일 봄. 아, 내년 봄. 내년 봄.
야, 내일이 봄이었구나.
아, 근데 이 맛이다. 내가 그리워하던 맛. 이 맛이다.
내년 봄.
아, 이거 알던 맛. 이거 알지?
당신의 맛.
내가 무서워하던 맛이기도 하다.
천안 휴게소 호두과자 그 맛이다. 야.
내년 봄.
조금만 선생님, 저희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기다려.
둘, 셋.
감사합니다.